티오, 다금이에게. 야, 황다금. 잘 지내고 있냐? 네 볼살은 여전하고? 이 몸은 건강히 잘 지내고 있다. 현지 생활 완벽 적응. 다른 애들도 잘 지내고 있지? 너의 귀도? <laughs> 그나저나 준비는 잘 하고 있는 거야? 벌써 디데이가 다가오고 있는데. 체력 단련은 좀 했지? 마지막도 너희랑 꼭 같이 하고 싶었는데 아쉽다. 아무튼 난 그리워 말고 좋은 추억 그득그득 만들고 와라.